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보세요.
앞서 무엇을 중심으로 이루어진다고 그랬어요? 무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진다고 그랬습니다. 그럼 무역을 중심으로 일어나면 무역은 뭐가 있어요? 수출이 있고 수입이 있습니다. 그러면 수입자가 먼저 물건을 수입을 할 때 맨 처음에 그 물건에 대한 자원을 개발하거나 조달 단계에 있어서 그거를 외국에서 들여와갖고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창고에 보관한 다음에 그거를 소비자한테 공급하기까지의 일정한 일관된 물류 관리가 필요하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이 물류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게 logistic, 그 다음에 administration이라고 그러죠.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 그래서 물류관리 시스템이 보통 구축이 돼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거꾸로 수입자의 입장에서의 국제물류의 흐름이고 반대로 수출자의 입장에서의 흐름은 어떻게 가져가느냐? 무려 6가지의 흐름으로 가져갑니다. 제조업자에서 수출업자 또는 수입업자를 경유해서 판매업자, 여기는 도매 판매업자도 있을 거고 소매 판매업자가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유통되는 간접 무역 형태에 있어서의 흐름이 있을 거고요. 또 두 번째, 수출업자가 아예 수입 국가에 지점이나 그런 출장소를 설립해서 유통 단계를 합리화한 형태에 있어서의 무역이 있습니다. 또 반대로 거꾸로 세 번째로 수입자가 아예 수출국에 진출해서 거기서 유통 단계를 합리화한 형태가 있겠죠. 그 다음에 네 번째, 제조업자가 수입지의 수입업자와 직접 거래하는 직접 무역 형태. 어느 것이 많을까요? 제조업자가 수입자의 수입업자와 직접 거래하는 직접 무역 형태가 수출의 경우에는 보다 가장 많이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점점 점점 수출이 중개무역이라든지 아니면 중개무역이라든지 상국간 무역이라든지 다양하게 돼 있어서 특히 글로벌 SCM이라고 해서 그 세계의 공급망 관리를 여러 국가에서 움직이는 그런 수출의 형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업자가 수입국에 출장소나 대리점을 설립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제품이나 부품을 수출하고 또 현지에서 다시 넉다운 방식으로 유통 가공을 해서 판매업자한테 유통하는 형태의 수출의 그 흐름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제조업자가 수입국에 아예 어떻게 한다? 공장을 설치합니다.
이런 거는 지금 요즘 우리나라가 특히 이제 외국에 투자들을 많이 합니다. 많이 투자를 해서 거기에 공장을 설치해 갖고 아예 거기서 물건을 판매, 그러니까 생산을 해서 유통과 판매까지 하는 이런 형태의 수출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이런 국제물류의 기능과 흐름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2000년대 이후에 지금 계속 그 많은 국제물류의 흐름들, 트렌드가 변하고 있는데 그거를 전체적으로 한번 찾아보자는 거죠. 이거는 제가 보기엔 한 2050년까지도 이 추세로 계속 약간의 변화가 있을 뿐이고 기본적으로 이게 갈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문적인 물류 서비스가 필요할 땐 로지브릿지를 검색해 보세요.